자, 뉴비 사이즈, 어, 사이즈를 바꿀 수 있어? 저는 뉴비는 십이로 할래요. 어, 그러면, 어, 뉴비가, 자, 어, 뭐야. 뉴비 사이즈 아니야? 이거, 이거, 이름을 바꿀 수가 있는데, 한번 아무거나 해보자. 내 이름은, 복, 아, 맞다. 복사 안 해놨다. 맞다. 복사 안 해놨다. 좀만 찍어자. 아, 뭐야. 복, 실수 복사를 안 해놨어? 아무거나 했는데, 보여드린, 짜자자자, 아무거나 했고, 자, 이거를, 이거를 십, 아니, 사십으로 하자. 야, 슈, 잠깐만, 점프 파워를 백으로 하면 얼, 요! 아닌가? 이백으로 해야 되나? 그러면, 와! 와우. 뭐야! 엄청, 키가 엄청 커졌어! 예! 음. 야! 뭐야! 키가 엄청 커졌는데? 와! 머리 좀 밟을 수 있겠다고 생각해봤는데. 이야! 와! 뭐지? 얘는 어디 갔지? 어, 저기 한 명 있다. 어, 오, 다시 돌아온다. 오, 다시 줄 선다. 다시 점프를 하면 한 명은 돌아오고, 뭐지? 어, 두 명 왔다. 어, 세 명 왔, 어, 두, 어, 다 왔어. 뭐지? 날 찾고 있었네. 그러면 이제, 어, 뭐지? 벌써부터 한 명 모였다고? 어, 두 명, 세 명, 네 명. 어, 다섯 명, 여섯 명. 우와! 열두 명이 왔어. 어, 뭐지? 벌써부터, 어, 두 명? 세 명? 다시 점프 뛰어봐.
점프를 삼백으로 하면 얼마나, 얼마나 일이 벌어지. 아이, 뭐, 나 따라와. <clears throat> 뭐지? 얘를 나 찾고 있잖아. 어, 뭐지? 한 명, 오! 네 명이 왔어? 어! 여덟 명? 아홉 명? 와, 다 온다! 이번에 <clears throat> 삼십으로 하면 또 엄청난 기미지가 생겨나는, 아, 나, 나, 나 따라하지 말아봐. 자, 삼, 서른 명이 덜 찾고 있습니다. 아, 날 찾지 말아봐. 시작부터 날, 아이, 시작부터 날 찾지 마. <clears throat> 어, 뭐지? 점프하고 그냥 가버리네. 서른 명이 저를 찾고 있습니다. 어, 한 명 위로 올라왔어요. 어, 뭐지? 어, 뭐지? 어, 서른 명이 왔어. 다 오고 있어. 몇 명 모자라. 어, 거기 있네. 거기로 들어가네. 와, 다 찾았다. 이제 다 시작. 뭐지? 한 명 있잖아. 스물아홉 명 찾아버렸네. 에, 벌써부터 날 찾지 말고 빨리 일어나. 그러면 이제 얘네들은 이제 저를 찾고 있습니다. 어디 난 줄 알고 그냥 가버리네. 어, 뭐지? 너무 빨라서 지나쳐버렸잖아. 아, 내 밟지 마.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어, 네. 날 따라하지 말아봐. 그러면 얘는 이제 못 올라갑니다. 아. 그럼 이제 다시 내려가서 오, 얘네는 분명 어디 갔? 아니, 서른 명! 아니, 빵명으로 했네? 서른 명! 서른. 그러면 이제 점프! 어, 난 줄 알고 그냥 가버리네. 어, 뭐지? 다 동, 저 동굴 속으로 지나갔네? 어, 서른 명이 저를 찾고 있습니다. 날 얼마나 걱정하지. 저기, 저기 뒤에 샌즈인데 괜찮아. 어차피, 아, 뭐야. 누가 날 밀쳐낸데? 갑자기 누가 날 밀쳐버리는데? 와, 어, 뭐지? 속도가 너무 빨랐나? 뉴비를 서른 명으로 하고, 속도는 구십으로 이렇게 하면 빨리 갈 수 있나? 어차피 모르겠다! 어차피 모르겠다. 뭐지? 자, 이제 서른 명이 저를 찾고 있... 어, 난 줄 알고 그냥 가버리네. 와! 날라간다. 이 뉴비들, 서른 명의 뉴비들이 저를 찾고 있어. 어? 그러고 보니까 아무거나 한번 해보자. 시작이야! 시, 시작! 아, 잠깐만요. 잠깐만. <laughs> 나 올라가야 돼. 아, 삼백. 다시 시작! 다시 시작! 아, 다시 시작! 다시 시작! 다시 시작! 이제 뉴비들, 서른 명의 뉴비들이 저를 찾고 있습니다. 아, 어, 뭐지? 너무 빨라서 못 올라가고 있나? 어, 너무 빨라. 어, 아, 뭐지? 다 못 찾고 있네, 나를. 뭐지? 위에 못 보고 가버리잖아. 와! 두 명이 날아간다. 어, 뭐지? 한 명 또 날아가네. 와! 두 명이 날아갔어. 와! 아, 뭐지? 한 명 찾았다! 한 명이 찾아버렸어. 아니었어! 그냥. 오, 오, 한 명 올라가려고 해. 아! 이제. 자, 시작! 뉴비들! 숨바꼭질 시작! 아니, 숨바꼭질? 뉴비들. 아이큐가 높은지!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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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눕지 말아주세요! 눕지 말라고요. 휴, 어, 눕지, 어떡하지? 어, 뉴비들, 어, 어, 서른 명의 뉴비들이 저를 찾고 있습니다. 어, 올라가려고 해. 올라가서 날 찾으려고 해. 어, 올라가려고 해. 아, 올라가다 포기했어. 야, 어, 뭐지? 다 날라가 버리네. 어, 이 친구는 어떻게 올라왔지? 어, 올, 어, 올라갔어. 잠깐만. 아, 이건 난데. 아, 도윤이, 도윤이야, 도윤이의 숨바꼭질 시작. 아. 찾는 시작 수바. 아, 잠깐만요. 저 눕지 말아주세요. 저 눕지 말라고요. 됐다. 서른 명의 저, 제, 서른 명의 제가 저를 찾고 있습니다. 와! 어, 내가, 내가 찾, 내가 나를 찾고 있네. 오, 내가 여기 올라가려고 했는데, 어, 속도 너무 빨라가지고 올라갔어. 아! 아, 뭐지? 어, 뭐지? 아! 다 날라가 버렸네. 어, 어, 뭐지? 하면 올라왔는데. 일단은 나로 하니, 나로 하면 섭섭하니까 다른 거, 다른 거. 에이? 뭐지? 하면 갑자기 나를, 어, 뭐지? 어떻게 올라왔지? 자, 시작!
됐다! 숨바꼭질, 어, 날 찾으려고 올려, 오, 어, 뭐지? 올라오고 있네? 어, 뭐지? 올라가다가 내려왔는데? 어, 와! <laughs> 날라가 버렸어. 아, 뭐야? 숨바꼭질야, 뭐지? 한, 에이, 아, 설정에는 알육이요? 알십오? 아, 이건 로벅스네. 어, 뭐지? 여섯 명이 날 어떻게 찾았지? 여섯 명이 찾아버렸어? 자, 시작! 시작! 어, 비둘기처럼 올라가네? 에이. 아, 됐다. 오, 와! 지금 서른 명의 뉴비가 저를 찾고 있습니다. 튜토리얼. 아, 저는 이거 잘 알죠. 흉, 뭔가 비둘기처럼 올라오는 느낌이다. 어, 어, 갑자기 날아간대? 어, 이거 아니야. 자, 내 옛날 계정 출발! 아, 저 눕지 말아주세요. 제발, 제발 일어나! 아야, 일어나, 눕, 눕지 마세요. 제발, 제발, 눕는 건 확실하지 않아요. 됐다. 자, 이제 제 옛날 부계정, 서른을 제 옛날 부계정이 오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올지, 어, 저기 한 명 올라가고 있는, 올라가려고 하는데, 어, 뭐, 뭔가 이 힘으로는 부족해. 이건 일곱 살 때 저거, 옛, 저거, 그 계정을 했는데, 뭐지? 뭐지? 일단 아웃! 자, 출발! 이것도 나다!
어, 뭐지? 와! 자, 이제 제, 제가 여기 올라오고 있습니다. 오, 저를 찾고 있겠죠, 아마? 어, 이거 아닌데? 어, 아니야. 일단 아무도 안 찾았네? 자, 이, 잠깐만. 영훈이 얼굴 좀 보자. 음, 영훈이! 숨바꼭질 출발! 아, 영훈이 숨바, 영훈이 숨바꼭질 실작! 소리는 노래 있나? 아, 노래는 키면 안 되지. 노래만 나오지. 어, 뭔, 뭔가 이 힘으로는 부족할지를 몰라. 자, 시작! 아, 잠깐만요. 으아! 저까지 떨어졌어요. 됐다. 됐다. 뭐 서른 명의 뉴비들이 절 찾고 있습니다. 아, 뭔가 뭔가 파리처럼 올라오는데? 어, 어, 날 찾으려고 뭐지? 난 줄 알고 길을 나를 안 보고 그냥 가버리잖아. 이러면 안 된대. 어, 내가 내가 기본 스킨을 꾸면 어, 뭔가 약간 그 러, 러닝머신처럼 올라오는데? 러닝머신처럼 올라오는데? 어, 뭐지? 갑자기 날 찾으려다가 날아간대? 자, 숨바꼭질 시작! 다, 다시 숨바꼭질 시작! 어! 뭐지? 여기로 올라오는데? 뭐지? 여기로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로 올라오면 끝인데? 한 명만 찾으면 끝인데? 한 명만 나를 찾으면 끝인데? 자, 일단은 몇 명한, 몇 명한 그, 그 뭐였더라? 그, 몇 명이 안 하는데? 자, 숨바꼭질 시작!
자, 이제 뉴비들이 절 찾고 있습니다. 서른 명의 뉴비. 하지만 <clears throat> 숨바꼭질하면 굉장히 아쉬워. <clears throat> 땅에서 모이면 더 금방 찾을 수 있을 텐데. 어, 뭐지? 난 줄 알고 그냥 가버리네. 어, 두 명이 왔어. 아니야. 속도는 어, 뭐지? 얘들은 아직 빠른 게인데.